한국 정부가 해외 입국자의 자가격리 기간을 14일에서 10일로 단축합니다. 자가격리 면제 대상에 오르지 않은 방문자들의 격리 기간이 지금보다 단축되는 겁니다. 이달부터 해외 입국자의 자가격리가 단축됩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한국에 입국한 자가격리 대상자는 격리 9일차에 PCR 검사를 진행한 뒤 음성 확인서를 받아야 합니다. 음성임이 확인되면 열흘이 경과한 다음 날 정오, 즉 11일차 점심시간에 자가격리가 해지됩니다. PCR 검사 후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지 못하면 기존처럼 14일간의 자가격리가 필요합니다. 이번 정책은 그동안 자가격리 면제 대상에 오르지 못했던 직계가족이 없는 방문자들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에서 형제 자매 방문자들에게도 자가격리 면제를 허용해야 한다는 움직임이 있지만 실제 적용까지는 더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전망입니다.